봅시다. 증가함수니 감소함수니 그거부터 구분해보자. 요 지수함수, 이거 지수함수거든? 증가 감소. 두 글자만 얘기해줘. 증가 감소. 감소라고 했니? 와, 진짜 보청기 끼고 오든지 진짜 들리지도 않네. 감소함수야. 왜 밑이 1보다 작기 때문에 밑이 0하고 1 사이면 감소함수지. 그지? 자, 그럼 여기서 지수를 봐봐. 지수. 요게 지수거든? 자, 지수는 무슨 값을 갖니? 최대 최소 중에. 이거 무슨 값 가져? 최대 최소 중에. 최소. 얘는 최소값만 존재하는 거야. 최소값. 얘가 지수가 최소일 때 최대가 된대. 그죠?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감소함수니까. 맞죠? 이해되죠? 감소함수니까. 그러면 자, 이게 최소가 되는 x값 구하면 그게 a네. 자, 이거 뭐 표준형 바꿔도 되지만 암산에서 좀 보이지 않나? 3? 축이 3이잖아. 3일 때 지수는 얼마가 돼요? 지수. 3 대입하니까 9-18 더하기 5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 그죠? 되니? 지금 뭐 한 건지 알아? 2차 함수의 꼭지점 y좌표 구한 거야. 그죠? 대입해서. 그러면 a가 바로 얼마냐? 3이죠. a는 3이야. x값이 4, a잖아. 그럼 최대값 b는 이게 아니라, 자, b라는 건 y값이죠. 2분의 1에 마이너스 4제곱 이거 아니야? 맞죠? 자, 이런 거 계산할 때 계산이 한 방에 하는 게 헷갈리면은 항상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이거부터 처리해. 마이너스 1제곱. 그죠? 음수가 있으면 보기 불편하다. 마이너스 1제곱은 그 수의 역수라고 하지. 항상 이렇게 먼저 하는 거야. 아, 이거의 역수? 2의 4제곱이네. 그지? 한 방에 할 수 있으면 하고, 헷갈리면 마이너스 1제곱 먼저 하라고. 자, 결과는 16이죠. B는 16, A는 9. 둘이 합하니까 19가 되겠죠. 자, 이해됐나요? 이렇게?